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12월 27일부터 1월 29일까지 셔도 될까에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. 왜냐면 방학 숙제도 있고 또 편집하려면 1일 정도 걸려서 유튜브 보시고 기다리는 분들에게 피해가 갈까봐 두려워서 영상까지 올리게 되었네요. 이거는 님들이 읽으삼 사 랑, 랑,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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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요, 사랑해요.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모든 아이, 어른, 청소년들. 아, 왜 이렇게 빨라? 근데 제가 싫은 것 때문에 미안해지네요. 죄송해요. 마지막으로 사랑해요. 방학 숙제 영상 등등 가끔 올릴게요.